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갤럭시 Z 플립 실물 hands-on 후기와 함께 간단하게 함께 출시된 갤럭시 언팩에서 공개된 신제품들을 삼성 디지털 프라자에서 보고 온 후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품들을 간단하게 살펴보고 제 코멘트를 많이 하지는 않겠습니다. 혹시 시간이 나지 않아서 실물을 보러 가기 힘드신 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실물로 가서 보니 생각했던 것보다는 색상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물론 저는 Z 플립3 아마존 그린 색상이 one pick이기 때문에 아주 마음에 드는 색상은 없었습니다. 베이지 색상이 깔끔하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었으며 외부 디스플레이는 언제 봐도 귀여웠습니다. 다음으로는 제가 가장 이상하게 느껴졌던 블루입니다. 예전부터 삼성이 내는 하늘색은 제 취향이 아니었는데 이번에도 뭔가 냉장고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전후면은 무광이고 측면은 유광인데 아이폰 13 시에라 블루 느낌과 비슷하면서 다릅니다. 그래도 실물을 보는 게 사진보다는 훨씬 예뻤습니다. 다음으로 인기가 가장 많을 것 같은 보라 퍼플입니다. 보라 퍼플, 아무리 생각해도 검은 블랙, 흰 화이트 같은 느낌입니다. 여전히 한 손으로 열고 닫기는 쉽지 않습니다. 블루보다는 확실히 보라 퍼플 컬러가 예뻤습니다. 카툭튀는 약간 있지만 갤럭시 S22 울트라 사용자 입장에서 카메라가 이 정도 튀어나온 것은 튀어나온 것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힌지가 얇아진 것이 Z 플립4 장점 중 하나라고 하는데 크게 체감되는 변화는 아니었습니다. Z 플립4 화면 주름은 이 정도입니다. 제품을 구매할 생각은 없지만 간 김에 갤럭시 Z 폴드 4도 보고 왔습니다. 역시 아마존 그린 컬러가 생각이 납니다. 이상한 브론즈 색상이 가장 별로였는데 그것은 빠져서 다행이었고 이번엔 아마존 그레이란 컬러가 추가되었는데 아마존 그린만큼 예쁜 느낌은 없었습니다. 이제 스마트폰들이 점점 무거워지다 보니 Z 폴드 4 무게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데 생각이 들 지경에 달했습니다.
갤럭시 워치 5는 정말 모르겠습니다. 프로뿐만 아니라 일반 모델도 굳이 이 가격에 사야 되나 싶습니다. 워치4와 큰 차이가 없는데 가격이 더 비싸다 보니 굳이 최신 모델을 쓰셔야 되는 분이 아니라면 저는 워치4를 저렴하게 구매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갤럭시 워치 5의 스트랩도 불편한 방식으로 바뀌어서 과연 티타늄 말고는 정녕 장점이 없는 건가 싶었습니다. 갤럭시 버즈 프로 2 제품은 확실히 작고 가벼워졌습니다. 갤럭시 버즈의 최대 단점인 투박한 크기 그리고 무거운 무게를 이번에는 확실히 개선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에어팟 프로와 비교했을 때는 착용 시 답답한 느낌이 느껴지는 것은 여전했습니다. 오늘 간단한 실물 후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